이 이사야서가 기록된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었던 주전 740년부터 주전 680년, 약 60년간입니다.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한 것은 주전 722년이죠. 그러니까 이 이사야 선지자가 선지자로 활동한 그 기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 멸망을 시킨 앗수르가 주전 612년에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을 합니다. 그리고 주전 586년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리고 그 바벨론이 주전 539년에 멸망을 당합니다. 바사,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였었던, 다시 얘기하여 이 이사야서가 기록되어 있던 이 때부터 이 바벨론이 멸망하기까지는 대략 약 150년 이상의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46장에서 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하여 예언한 것은 150년 후에, 대략 150년 정도 후의 일을 지금 예언적으로 말하는 것이죠. 당시 남유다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앗수르가 직접적인 위협이 됩니다. 바벨론은 아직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앗수르 뒤에 있는 바벨론을 지금 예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계시하고 계신 내용입니다. 오늘 이 46장 총 4개로 나누어서 보겠는데, 먼저 첫 번째는 1절과 2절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그 신전, 그들이 섬기고 있는 최고의 신 벨, 말둑 그리고 느보, 그 두 우상이 무너진 것을 통해서 바벨론이 멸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3절에서 13절까지는 세 개의 명령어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3절에서 보면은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야곱아, 아직 남은 자들아 들을지어다. 그리고 8절에 보면은 이 패역한 자들아, 기억하라, 장부가 되라, 내 마음에 두라 라는 명령을 하고, 그리고 옛적 일을 기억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2절에 이 마음이 완악하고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들이여 들으라 라고 명령합니다. 크게 이 3절에서 13절까지는 하나님의 명령어로 세 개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1절, 2절입니다. 여기서 벨은 바벨론의 가장 큰 신입니다. 그래서 벨은 전체 말을 하면 벨, 말둑 이런 신으로 해서 가장 큰 신이고, 느보는 그 벨 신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느보 신은 하나님의 말, 그 신의, 벨 신의 계시나 그리고 모든 것을 저술하는 신이요, 해석해주는 신입니다. 지식의 신이죠. 그런데 가장 큰 신 둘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신상 자체가 지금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겁니다. 엎드려져 버린 것이죠. 세워진 신상이 엎드려진 것이고 느보가 구부러져 버린 것입니다. 당시에 이 자기들이 섬겼던 어느 나라의 그 신상이, 신이 이렇게 무너졌을 때는 그 나라는 패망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도 엎드러지고 구부러진 그 자체로 완전 멸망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이 멸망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면은 그들의 우상들이 어디에 있죠? 짐승과 가축에 실렸다라고 기록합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우상과 그 신상 자체는 가장 신성시한 존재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짐승과 가축에 의하여 실려버렸다. 아무런 능력도 볼 수 없다. 누가 실었겠습니까? 적국이 실었겠죠. 다 멸망시켜버렸으니까. 만약에 이 바벨론이 살아있다면 자기들이 섬기는 신상을 이렇게 실어다 나르는 것을 그만 보고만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다시 얘기하여 자기들이 섬기는 신상이 다 지금 실려서 가축들에 의하여 끌려나간다는 자체는 바벨론은 멸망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죠? 너무 무거워서 그 짐승들이 피곤해졌다. 그들이 섬기고 있던 신이 이제는 무거운 짐으로 전락해버렸다. 더 이상 신의 존재가 사라지고 그냥 물건 덩어리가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2절에 보면 구부러졌다, 엎드러졌다.
성도 여러분, 신은 무엇을, 왜 사람들이 신을 만들었죠? 자기들의 힘이 되기 위해서. 자기들이 약할 때 힘이 되어주고 자기들이 고난받을 때 구원해달라고 해서 신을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신 자체가 구부러지고 엎드려졌고, 그리고 신 자체가 스스로를 지킬 수도 없고 끌려가는 입장이 되어버렸다. 자기들도 잡혀갔다. 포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1절과 2절을 통하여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이러한 일이 일어나기 약 150년 전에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지금 예언한 것이죠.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케 하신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3절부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 명령 3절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아있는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내 말을 들으라 라고 말합니다. 누가? 야곱의 집이여. 당시 북이스라엘은 멸망했기 때문에 사실 남유다밖에 없습니다. 남유다, 그 남은 모든 자들이여 들을지어다. 지금 내가 누군지, 나 여호와가 누군지 먼저 알라. 어떻게 압니까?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너희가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가 안았다. 내게 안겼다. 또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혔다. 무엇을 말합니까? 너희들이 태어날 때부터 내가 안았고 내가 업어서 너희들을 키웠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또 야곱의 족속들아, 너희들 처음 시작부터 내가 너희들의 생명을 주관해온 하나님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4절 보면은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똑같이 너희들을 품고 너희들을 보호할 것이요 너희들을 업을 것이요 너희들을 구하여 낼 것이다. 여기서 보면은 야곱, 이스라엘, 남은 자들, 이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배반을 하고 대적을 한다 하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변함없으시고 그 언약 그대로 자기 백성들을 안고 품고 업고 그리고 구하여 내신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를 계시하십니다. 나는 신실한 언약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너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너희를 구원해내신 구원의 하나님이시니라. 너희들의 시작과 끝을 내가 주장하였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희는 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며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의 관계를 여기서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은 누가 감히 나와 비교할 수 있겠느냐? 누가 나와 견줄 수 있겠느냐? 아무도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소위 너희들이 나와 비교하는 우상들을 한번 보자. 6절에 보면은 그 우상들이 어디서 나왔느냐? 사람 주머니에 나온 금으로 만들지 않았느냐? 은으로 만들지 않았느냐? 그들이 그 신을 만들기 위해서 도금장이를 고용하고 그것을 통해서 신상을 만들고 6절 마지막에 보면은 그 신상들 앞에 엎드려 경배를 했고 또 7절에 보면은 그 신상 우상들이 움직일 때마다 어떻게 움직였느냐? 너희들이 어깨로 메어다가 그곳에 옮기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세워놔야 그 신상이 서지 않았느냐? 그 신상이 자기 스스로 움직였느냐? 움직일 수도 없었던 물건 아니냐? 그런데 너희들이 어떻게 했느냐? 너희들이 그 우상 앞에 부르짖었다. 너희들이 그 우상 앞에 절을 했고 기도를 했다. 그러니 무슨 응답이 있겠느냐? 무슨 고난 가운데 구원이 있겠느냐? 그 금덩어리, 은덩어리가 어찌 너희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 너희들은 진정 우매한 자들이다. 우상 앞에 절하는 자들이여, 우상 앞에 부르짖는 자들이여, 진정 너희들은 우매하고 또 우매한 자다. 여기 3절부터 7절까지가 바로 들으라 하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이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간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잠시 절을 했던 우상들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상은 무능합니다. 우상은 그저 사람이 만들어낸 물건일 따름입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고 그리고 의미조차도 없는 존재라는 고 말씀하십니다. 다음에 8절에서 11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라. 장부가 되라. 마음에 두라. 옛적 일을 기억하라. 지금 무엇을 기억하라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노라. 오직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요, 자기 백성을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언약을 주셨고 언약대로 시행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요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또 말씀해 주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자기 백성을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들을 미리 내다보시고 공급해 주시는 섭리의 하나님이심을 또한 여기서 강조를 합니다. 반면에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증표로 10절과 11절이 그 증표입니다. 하나님과 우상 간에 무엇이 다릅니까? 하나님은 미래를 내다보십니다. 하나님은 미래에 내다보시며 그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그 미래 자체를 다 작정하시고 계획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계획을 다 진행시켜 나아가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람에게는 알 수 없는 미래의 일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정확하게 아시죠? 하나님이 직접 그 모든 일을 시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자기 백성에게 알려주십니다. 왜 알려주시죠? 이것은 우연 발생적으로, 자연 발생적으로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보여주시는 사건을 통하여 자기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한 것이죠. 10절 보십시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려주겠다. 미리 이 모든 것을 일어나는 일들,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일들을 내가 알려주마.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을 옛적부터 이미 보여주었다. 알려주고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보여준 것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기쁘신 뜻에 따라 이루어지리라. 11절에 보십시오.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요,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요, 내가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징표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렇게 행할 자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그 시간과 공간 속에 있는 모든 역사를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그리고 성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8절에서 11절까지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너희 패역한 자들아, 너희 하나님을 배도한 자들아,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던 너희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은 자들아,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도 그 언약을 믿지 아니하고 자기 소견이 옳은 대로 행한 너희들, 이 패역한 자들아, 분명히 이 일을 기억하고 믿음의 장부가 되고 그리고 그 마음에 깊이 새겨두라. 옛적 일을 기억하라. 옛날 너희들이 어떻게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하였는지를 기억하라. 너희들이 어떻게 요단강을 건넜는지 그 일을 기억을 하라. 그리고 너희들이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점령했는지를 너희들이 기억하라. 너희들이 행한 모든 이 역사 과정 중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 그 일들이 옛 선지자들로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전해준 모든 일들이 하나하나 다 이루어졌음을 너희들이 왜 모르느냐? 옛적 일을 기억하라. 8절에서 11절 말씀 또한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12절 13절에서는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들으라. 이 마음이 완악한 자들아 들으라. 그렇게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전해졌는데도 아직까지도 마음이 돌과 같이 굳은 너희들아 잘 들으라. 이제는 공의의 심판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구원의 때가 늦춰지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 공의의 심판과 구원의 때는 같이 옵니다. 왜냐하면 공의의 심판을 통해서 악인을 벌하십니다. 그리고 죄인들을 구원해 내시죠. 그 죄인은 하나님이 택하신 죄인입니다. 의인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죠. 그러나 왜 죄인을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 백성을 죄악 가운데 구원해 내십니다. 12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그 공의의 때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므로 공의에서 멀리 떨어진 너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멀지 않아 구원이 임하리라. 그리고 우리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
성도 여러분, 그 패역한 자들, 마음이 완악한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어도 순종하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영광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그 패역하고 그 완악한 이스라엘을 나의 영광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영광이라. 그들의 죄 문제를 그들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그 시온에 구원을 베풀죠. 다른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택함을 받지 않은 자들에게는 공의의 심판이 내리는 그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택자들을 향하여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46장, 이사야 46장은 지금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다음 직접적인 위협, 시리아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뒤에 있는 바벨론의 위협을 내다보시고 그 바벨론이 너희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러나 그 바벨론도 엎드려지고 구부러져 버릴 것이다. 그리고 그때 내가 너희들을 다시 구원해 내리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여기서 보게 됩니다. 46장 어디를 보아도 이스라엘에게 내놓을 만한 의로운 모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패역한 모습이요, 그저 완악한 모습이요, 그저 우상 숭배했던 어리석은 모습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택하셨고 언약에 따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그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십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미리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모든 구원의 역사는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니라. 성도 여러분, 이 46장에 나와 있는 맨 마지막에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하는 그 궁극적인 그 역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다 성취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 1.1획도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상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너희들의 죄값을 다 갚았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하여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으로 꿇게 되었습니다. 모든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살고 있는 크리스찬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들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뭘 잘나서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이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씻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피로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십니다. 너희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나의 영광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말씀, 죄악 가운데 빠져 어찌할 바를 모르고 우상 가운데 혼미하여 그저 움직일 수도 없고 응답할 수도 없는 생명도 없는 그 우상단지에 절을 했던 우리들에게, 마음이 강팍하고 그리고 마음이 완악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패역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놀라우신 구원의 말씀을 주십니다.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너를 위하여. 왜냐하면 너는 나의 영광이기 때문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완전하게 성취하신 구속 은혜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감격을 오늘도 내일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외치며 증거하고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